거짓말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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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짓말이야. 사랑도 거짓말, 웃음도 거짓말, 거짓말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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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짓말이야. 사랑도 거짓말, 웃음도 거짓말. 그렇게도 잊어나 세월 따라 잊어나 웃음 속에 만나고 눈물 속에 헤어져 다시 사랑 않으리. 그대 잊으리. 그대 나를 만나고 나를 버렸지, 나를 버렸지. 거짓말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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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짓말이야. 사랑도 거짓말, 웃음도 거짓말, 거짓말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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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짓말이야. 사랑도 거짓말, 웃음도 거짓말. 그렇게도 잊었나, 세월 따라 잊었나, 웃음 속에 만나고 눈물 속에 헤어져 다시 사랑 아니리 그대 잊으리. 그대 나를 만나고 나를 버렸지, 나를 버렸지. 거짓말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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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짓말이야.
트로트 부활 프로젝트 토크 더 트로트. 야, 우리 또 김추자 선생님의 노래를 박주희 씨가 지금 부르고 오지 않았습니까? 그죠?
예.
네.
오, 또 이런 새로운 모습을 또 보는 것 같네요, 우리 박주희 씨의.
박주희 씨의 새로운 모습.
그러니까요.
아,
예.
너무 섹시하시고 무대 위에서 또 김추 선생님이 이렇게 겹쳐지는데
아.
그래요?
네네네.
네, 그때 당시 또 그 섹시함과 그 매력적을 가지고 있는 김추 선생님은 얼마나 또 많은 염문설과 스캔들에 휘말렸을지. 근데 선배님은 그런 스캔들이 없으셨잖아요.
좀 그런 거 좀 한번 나봤으면 좋겠어요. 그거 좀 한번 나봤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 염문설 뭐 그런 게 없어요. 네.
사생활을 잘 관리한 겁니까? 안 섹시한 겁니까?
저도 그게 궁금합니다, 지금.
<laughs>
아니, 너무 섹시하시니까
네.
네네네.
사생활을 잘 관리했다.
사생활을 잘 관리하죠.
네.
네네네.
근데 아무튼 이분이 2년 남짓 동안에 12장이나 음반을 발매했기 때문에 맨날 일만 한 거예요.
어머, 어머.
그렇죠. 예.
엄청난데요?
그런데도 스캔들이 계속 쫓아다닌다는 게 이게 참.
와, 진짜. 억울했겠다.
예.
네.
토크 더 트로트 애청자라면은 몇 번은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최고의 스캔들 있지 않았습니까?
예.
간첩설.
맞아요.
아, 이게 그분이 무슨 뭐 이렇게 거짓말이야,
<laughs> 말도 안 되는 얘기.
뭐 이 거짓말 뭐 이런 거
거짓말이야, 뭐 이렇게
예.
있었죠?
있잖아요.
예.
이 손짓이 북한에 이제 수신호를 보내는
무슨 수신호?
어머, 어머.
거다. 막 그래가지고는
뭐 끼고 있는 뭐 반지가 또 무전기인가?
예. 무전기다, 맞아.
그러면서부터
어머, 어머,
<laughs> 이상한 얘기가 많았어요.
그래가지고 별의별 얘기가 다 있었던 게 뭐가 있었냐면은 김추자가 일본 집에 일본 돈이 많이 있다더라 뭐
네.
어머.
아.
그러고 여러 가지 내용들이 정말 많았어요.
예.
네.
그런데 사실 이 노래는 애초에 이제 신중현 씨서부터 문제가 시작된 거예요. 왜냐하면 노래를 내놓기만 하면 뭐 금지곡이 돼.
네.
금지곡으로.
신중현 씨는 특히 금지곡이 많았어요. 근데 그 금지곡의 어떤 사유가 더욱 웃겨. 퇴폐죠.
아니 그럼 사이키델릭 자체가 그런 느낌을 내는 건데 그런 음악을 아주 딱 찍어서 하지 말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쵸. 네.
래퍼한테 말이 빠르다고 금지곡 시키는 거 그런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김추자라고 하는 사람이 이제 무슨 자기는 전혀 그렇게 생각도 안 했고 그냥 노래를 잘 불렀던 것뿐인데
네.
네.
저항적 이미지로 사람들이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더 미운털 박힌 거는 그거잖아요.
예.
왜. 그 전 대통령이 거짓말이 나오니까 야, 쟤 좀 불러봐. 임자. 이렇게 했는데 김추자 너 잘못한 게 없으니까 안 가!
네.
이렇게 된 거야. 그 당시 맞잖아요.
그렇지.
근데
그러니까
안 갔어.
깡이 있었네요.
지금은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저한테 청와대 들어오라 그러면 왜요? 저 가기 싫은데요. 그럴 수 있는데 그 당시에 만약에 오라 그랬는데 안 간다 하는 거는 엄청난 반항 아니에요?
네, 그쵸. 거의 뭐, 네, 절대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그때는 사라질 수도 있었던 시기 아닙니까, 근데?
못했을 것 같은데?
맞아요. 김추자 씨의 자존심이 얼마나 셌냐면 이제 매니저가 일을 잡습니다.
네.
네.
그런데 자기가 가고 싶은 곳이 아니에요. 그러면 스케줄을 펑크 냅니다.
우와.
이야.
71년에 부산 공연장에서는 김세레나 씨하고 머리끄댕이를 붙잡고 싸웠다.
네.
어머.
예. 그 대선배잖아요.
왜요? 예. 네.
뭐 피날레 무대를 누가 하느냐. 김세레나는 내가 당연히 해야 돼. 근데 원래는 김추자가 피날레를 하는 거였어요.
아.
네.
근데 선배라고 내가 해야 된다고 이렇게 얘기하니까 저 그렇게 못 하겠는데요? 이러다가 이제 싸웠다.
야, 아니 근데 보통 이게 머리끄댕이를 잡고 이런 것은 쉽지가 않거든요.
보도가 됐었어요, 그건 또. 예.
예. 혹시 뭐 두 분은 뭐 그런 거를 목격을 했거나 아니면은 뭐 당했거나 아니면 내가 잡았다 뭐 이런 거 혹시.
네. 네. <laughs> 아예 대놓고 서로 싸우는 건 아니었는데 뭐 방송에 같이 무대를 하려고 한다, 어떻게 생각하냐. 이제 다른 선배님들은 다 좋다, 정민이랑 하면 좋다 이랬는데 그분만 아, 나 조정민 진짜 절대 안 된다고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어머나 세상에.
라이벌로 생각하셨나 보다.
네, 그래가지고 그 방송에 못 나간 적이
그러지 않았을까?
예.
있었어요.
이야, 이거 인종차별 아닙니까?
네.
왜
<laughs> 왜 인종차별이에요?
거기서 인종이 나와요?
아, 예, 예, 예.
야.
어떻게 보면 오해가 생겨서 그럴 수도 있고, 네.
근데 사실은 김추자 씨가 나와서 증언을 한 바가 있거든요. 그냥 화가 나서 화장품 박스를 걷어찼을 뿐이다.
그니까.
그런데 이게 머리끄댕이를 붙잡고 뭐 이런 걸로 어떻게 와전된지 모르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소문이 정말 정말 너무너무 많이 커져요.
유독 이 김추자 씨는 그런 식의 오해? 더 부풀려진 게 너무 많은 거예요. 예를 들어서 간첩으로 오인됐을 때도
네.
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이사 자주 다니는 거였는데, 아니 신인이 빵 떠가지고 돈을 갖다가 막 억수로 벌어. 그러면 그 집에 계속 살겠어?
못 살죠.
못 살죠.
나라도 이사 가지.
이상하죠?
나라도 가죠.
아니, 웃긴 게 그 당시 이런 사람을 보면 신고해 주세요 해서 10개명이 있었는데 그중에서 이사를 자주 다닌다.
있었어요, 있기는.
그리고 몇 년간 안 나타났다 갑자기 나타났다. 이런 사람들은 100% 북한에 갔다 온 사람들이다 이러면서
아, 그리고
말도 안 돼.
그런 10개명이 있었단 말이에요.
낮에는 안 다니다가 밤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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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닌다.
다닌다.
나타난다.
밤에 없어 가야 되니까 밤에 다니는
맞네?
그리고
네.
거고, 낮에는 자야 되는 거고.
갑자기 이사 무전기 같은 거를 들고 다닌다. 이러면 신고하라고.
어머, 어머.
<laughs>
그러니까 갑작스럽게 스타가 됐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좀 이렇게 관행도 이렇게 좀 약간 무시하고 이랬던 건데 그런 부분을 이렇게 용서를 안 해줬어요. 이때 당시 제가 알기로는 화장품 박스 걷어찬 거 그거 하나 가지고 3개월 뭐 자격정지 이런 걸 받았다고 저는 들었는데, 그러니까
네. 말도 안 돼.
아이고.
가수분과위원회에서 그때 활동정지 3개월.
관계자분들의 시샘을 좀 받았을 수 있을 거라는 저는 생각도 들고 제일 유명한 사건이 있었잖아요.
맞아요. 활동정지가 풀리고 그리고 콘서트를 갖다 딱 준비를 했는데 이때 바로 말씀하셨던 그
네.
그 안타까운
끔찍한 일, 소주병 테러, 그 일이 벌어져요.
아.
저 잊혀지지가 않아요.
예,
저 그 사건이 그리고 방송에서 이렇게 그 모습을 또 보여주셨어요.
충격이죠.
맞아요.
달라진 이렇게 붕대 간 모습.
칭칭 감은 모습.
예, 너무. 네.
어떻게 생긴 사건이에요, 그게?
그게 이제 전 매니저하고의 또 오해가 있었어요. 그 겨울날 같은 경우는 무대에 올라갈 때 우리 가수가 이제 발이 시려울 거다라 생각해서 구두를 이렇게 양쪽에 끼고 이렇게 자기 체온으로 데워서 구두를 씻겨주고 이랬던 분이에요, 매니저가.
네네.
어머.
어머.
그런데 매니저와 가수로 있어야 되는데 감정이 자꾸 이렇게 드러나는 것 같으니까 불편하잖아요.
네.
네.
가뜩이나 뭐 온갖 염문설에 시달리고 막 너무 스트레스 받고
네네네.
네.
그런 상태에서 계약 이런 것들을 좀 정리를 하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걸 알게 되면서 욱하는 마음에 얼굴에 이렇게 상처를 입게, 아주 심한 상처를 입었어요.
이게 그 매니저라는 사람은 어떻게 보면 연예인을 보호해줘야 되고
네.
그쵸.
그니까요.
그 당시에는 남자도 테러를 당할 수 있는 굉장히 그런 연예인에 대한 그런 게 심했던 시대란 말이죠. 근데 그래서 그걸 막기 위해서 그 레슬링 선수 출신의 매니저를 고용을 했는데
예.
아.
얼마나 힘이 셌겠어요. 근데 그
예.
이야.
사람이 하필 생명이라는 연예인의 생명이라는 얼굴을 눈이 들리고 코가 잘려나갈 정도로 그냥
네.
100번을 넘게 꼬맸어요.
그니까.
얼굴.
너무 섬뜩해요.
네, 그건 근데 너무나도 화가 나는 거는 옛날 얘기지만 1년 6개월밖에 받지 않았다는 거.
네. 네. <gasps>
예, 이게 참, 예,
맞아요.
말도 안 되죠, 진짜.
너무 속상한 일이죠, 어떻게 보면.
아니, 그렇게 소주병 테러를 당하고 나서도 바로 재기를 했다고 들었어요.
예. 예.
그니까요.
제가 알기로는 3일인가 만에 다시 무대에 섰다고 해요.
어머.
내가 관객들과 약속을 했는데 그걸 지키지 못한다면 나는 이런 일을 할 수가 없는 거다.
멋지다.
그래서 얼굴을 다 붕대로
진짜 프로정신이다.
아, 진짜 대단하시다.
칭칭 감고 그리고 무대에 서서 그래서 이제 노래를 갖다 불렀는데 어쨌든 이 무대에 만들고 나서 그 이후에 신곡들도 꽤 반응이 좋았습니다.
네네.
뭐
네.
어,
그럴 수가 있나요? 뭐 또 왜 아니 올까 이런 노래를 갖다 불러내는데 실제로 1975년 광복 30주년 기념 무대에도 참여를 하고요.
음, 어,
그러면서 담배는 청자고 노래는 추자다 이런 노래, 그런 말이 나올
맞아요. 그런 소문 있었어요.
맞아.
네.
정도가 되고 그래서 제2의 전성기를 구가하게 되고 그리고 얼굴 그 상처는 지속적으로 또 수술을 갖다가 재수술, 재수술, 성형수술을 받으면서 또 예
성형수술을, 네, 8차례인가 아마 하셨던 걸로.
이야.
그러면서 꽤 많이 그래도 복원이 됐다고 해요.
70년대 후반에 또 갑자기 또 이렇게 좀 활동이 또 뜸해지셨단 말이에요.
왜요?
그때 그 유명한 사건이 있습니다. 대마초 파동.
아, 그때가 이때구나.
예.
대마초.
그거 확실한 겁니까, 근데?
아닐 것 같아요.
이게 뭐 일단 김추자 씨의 가방에서는 대마초가 발견된 건 맞대요. 그런데 그때 당시에는 대마초라고 하는 걸로 세칭 말하는 그 대중 가수들을 확 다 한번 정리를 해버린 그런 모습이에요.
그럼 예를 들어가지고 누가 여기를 넣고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럴 수도 있죠.
그쵸.
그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소문에는 그 대마초에 곰팡이가 피어 있었다고.
예.
네, 그런 얘기도 더러웠다 굉장히.
예.
네, 뭐 그런 얘기들이 많았어요.
이 사건 나중에 한번 우리가 집중적으로 한번 또 이 더 트로트에서 한번 다룰 수
네.
좋을 것 같아요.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재밌을 것 같아요.
더트로트 대마초 특집으로.
네.
네.
아무튼 근데 이 대마초 사건 이후에 김추자 씨는 사실은 이제 재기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 됩니다.
<laughs> 네. 와, 근데 그 전에도 우여곡절이
근데
예.
많았잖아요. 근데 계속 오뚜기처럼 일어났는데 이 대마초 사건은 일어날 수가 없었나
예.
아니 국민적인 이미지의 손상이 굉장히 크셨을 것 같아요, 이거는.
보죠. 네.
몇 년 전에 근데 그 복귀는 한번 하시진 않았나요?
그렇죠.
예.
이제 2014년에 다시 복귀를 한 건데, 근데
네.
네.
복귀를 했는데도 뭐랄까 뭐 예전의 그런 모습이 아니잖아요.
네.
예.
33년이 지났어요.
그러니까 아주
노래도 안 하셨을 테고.
예.
오랜 세월이 지난 후에 복귀하셔가지고 또.
네네. 그때 그 복귀하셨을 때 저는 굉장히 인상 깊었던 말씀이 나를 뭐 옛날에 원조 디바다 뭐 몇십인데 뭐 이효리다라고 얘기하는데 그러지 마라. 나는 그냥 나 김추자다 라고 얘기할 때 뭔가 포스가 탁 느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60이 넘은 나이에 또 이렇게 콘서트를 하시는 모습 보니까 어쨌든 목소리는 많이 변하고 리듬감은 좀 처질지 몰라도 그 눈빛이 여전히 음악을 사랑하는 눈빛이 있더라고요.
그렇죠.
네, 저도 그 용기는 정말 박수를 드리고 싶어요.
네.
네, 사실 그게 50만 넘어도 노래하는 게 쉽지는 않거든요.
네.
안 그렇던가요? 어떤가요?
<laughs> 왜 그래도
괜찮나요?
제가 가수예요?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예요, 그냥.
제가 가수냐고요?
예.
<laughs> 가슴으로 잘해.
물어볼 수 있지 않습니까?
예.
<laughs>
아예 그냥 진짜 음원을 낼까?
왜 내세요? 더 트로트 앨범 내면 안 될까요?
더 트로트, 제목 더 트로트.
<laughs> 더 트로트.
더 트로트라고 해서. 네, 알겠습니다.
네.
아무튼 뭐 여러 매체를 통해서 김추자 씨는 아직도 활동을 하고 있다라고 밝히고는 있어요.
그럼요.
그런데 뭐 언제 또 모습을 볼 수 있을지 좀 기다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음악성부터 화제성까지 다 갖춘 그 한 시대를 풍미한 스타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렇죠.
찐 스타.
예.
네, 다음 시간 또 어떤 스타를 만나 뵙게 될지 또 기대가 되는데요. 그 기대를 가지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월남에서 돌아온 새카만 김상사 이제서 돌아왔네. 월남에서 돌아온 새카만 김상사 너무나 기다렸네. 굳게 닫힌 그 입술 무거운 그 철모 웃으며 돌아왔네. 어린 동생 반기며 그 품에 안겼네. 모두 다 안겼네. 말썽 많은 김총각 모두 말을 했지만.
의젓하게 훈장 달고 돌아온 김상사, 동네 사람 모여서 얼굴을 보려고 모두 다 기웃기웃, 우리 아들 왔다고 춤추는 어머니 온 동네 잔치하네. 말썽 많은 김총각 모두 말을 했지만 의젓하게 훈장 달고 돌아온 김상사, 동네 사람 모여서 얼굴을 보려고 모두 다 기웃기웃, 우리 아들 왔다고 춤추는 어머니 온 동네 잔치하네. 봄을 내는 김상사 돌아온 김상사 내 맘에 들었어요. 믿음직한 김상사 돌아온 김상사 내 맘에 들었어요. 내 맘에 들었어요.